이런 분들은 물을 바꿔야 돼요. 물을 하루에 2리터 정도 드셔야 돼요. 거기다 더 나가신다 그러면 기능성이 있는 물, 알칼리 이온수물 같은 걸 드시게 되면 아주 금상첨화죠. 제가 영수증 아닙니까?
고기자가 간다의 바이온텍 조규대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사업을 시작하게 된 배경 궁금합니다.
저는 원래 그 유소년기부터 저희 할아버지께서 너는 나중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하게 살 것이다, 이렇게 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부유하려면 뭘 해야 되는가? 이걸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 우리 담임 선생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사업을 해야 된다, 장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 꿈이 사업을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우연스럽게 제가 건강이 굉장히 이제 안 좋았고 위장병으로 한 20년을 시달렸어요. 백약이 무효였죠. 근데 우연스럽게 회사로, 내가 근무한 회사로 일본에서 수입한 알칼리 이온수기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이 방문해가지고 저에게 그걸 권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이 그때 제 월급하고 같았는데 이걸 3개월 할부로 해가지고 사용해 보니까 3개월 할부금을 다 갚기도 전에 위장 증상이 완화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한 6개월이 지나니까 거의 정상으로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다. 대한민국에 위장이 안 좋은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이 사람을 위해서 공급할 수 있는 게 바로 알칼리 이온수기다. 그리고 그때 당시도 보건복지부에서 알칼리 이온수기는 위장질환 치료에 개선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의료기로 허가를 해준 거다. 물이 의료기다. 이거 대단히 저한테는 자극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길로 회사를 사표를 내고 이온수기를 영업을 하는 회사로 찾아갔죠. 그래서 그때부터 마케팅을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온수기로 해서 약 한 39년째 지금 외길 인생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제가 29살 되던 해 1986년도에 알칼리 이온수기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직접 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까지 제가 이 청춘을 바쳐서 운영하고 있는 회사인데, 저희 회사는 알칼리 이온수기로는 국내에서도 가장 지명도가 있는 회사고, 또 이렇게 인덕션이랄지 아니면 공기청정기, 비데나 또 수소수기 이런 것들 건강에 좋은 이런 어떤 제품을 개발해서 직접 판매까지 하는 그런 건강 생활 가전 전문 회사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온텍이 알칼리 이온수기 시장에서 성장하게 된 배경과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요?
예, 아무래도 저는 그 알칼리 이온수기는 우리나라에서 아니 초창기 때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B2C 마케팅 세일즈를 해봤기 때문에 소비자의 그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제품을 개발할 때 어떤 기술적인 제품을 만든 게 아니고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편의를 위한 그런 제품을 만들게 됐고, 또 마케팅에서도 소비자 편의를 먼저 생각을 하고 마케팅 기법을 제품하고 접목을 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저희 제품을 쉽게 이해를 하고 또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이런 환경을 조성했던 것이 크게 또 저희 회사가 일찍 뿌리를 내리게 된 그런 원동력이 된 것 같고, 이 알칼리 이온수물을 먹게 되게 되면 이 다중질환이 동시에 호전이 돼요. 이게 참 특이한 현상입니다. 근데 이제 물이라는 것은 굳이 알칼리 이온수물을 안 드셔도 물을 우리가 하루에 2리터 정도만 생활하시게 되면 누구나 다 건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도 물을 열심히 안 드십니다. 다른 커피는 열심히 드셔도 물은 열심히 안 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건강법 중에서 물 건강법이 가장 원초적이고 가장 안전한 건강법이니까 이 물을 활용을 잘해서 전체 국민들이 이런 어떤 건강한 어떤 국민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가 좀 있었고, 또한 이 우리 알칼리 이온수기는 식약처에 현재 의료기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효능 효과가 소화불량하고 또 위장 내 이상 발효, 위산 과다, 만성설사에 이게 개선이 된다 그래서 의료기로 허가를 받았어요. 이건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게 되면 과대 광고에 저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하도 답답해서 제가 직접 책을 출판해서 우리가 알칼리 이온수기가 이런 좋은 부분도 있다. 이래서 그 저변을 넓히고자 또 이 책을 발간하게 됐습니다만 또 한 가지 제가 꼭 해주고 싶은 거 있습니다. 저는 뭐 책에서 나와 있습니다만 아주 시골에서 가난한 집안, 식구는 많은데 그 농사 다 지은 걸로 해가지고 우리 식구 양식 정도에 딱 맞는 그런 정도 규모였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흙수저도 열심히 일을 하면 잘 살 수 있다. 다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누구나 희망을 갖고 그 결과의 크기나 적기를 가지고 항상 빈부격차가 심하다 이렇게 불평불만을 늘어놓을 것이 아니라 이렇게 희망과 꿈을 가지고 누구나 피나는 노력을 하게 되면 다 성공할 수 있다. 이게 우리 자본주의 국가의 최고의 강점이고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좋은 그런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그런 경쟁에서 열심히 노력하면 경쟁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젊은 분들에게도 희망을 갖고 열심히 자기를 갈고 닦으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또 꼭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또 이 책을 출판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한 가지 일에 알칼리 이온수기가 이런 것이다. 저는 이거이 대한민국 전체 시장을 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고 위장질환이 안 좋았던 사람들, 건강에 니즈가 강했던 사람들에게만 공급해도 사업성은 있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알칼리 이온수기를 지금까지 이렇게 대중화시켰습니다. 과거에는 이게 전혀 시장 형성도 안 되고 특수층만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만 지금처럼 이렇게 대중화돼 있고 또 전 세계적으로 제품이 유통이 되고 있는 것은 정말로 제가 이제 이런 부분에 잘 선택을 했지 않은가. 그래서 그걸 한 가지만 집중을 하니까 행운도 따라오더라. 예, 행운도 따라오더라. 예, 그러니까 건강에 지금 바람이 불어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현재는 행복해 하고 있고 앞으로도 세계 인류의 보건 건강을 위해서 더 할 일을 많이 하겠다, 이런 어떤 각오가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인생을 이제 회상을 해보면은 사실은 저는 굉장히 원칙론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말하면 상당히 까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 저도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려운 생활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기본에 충실해라. 이건 저는 누구한테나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기본에 충실해라. 예, 기본이 안 되게 되면 다른 것을 2단계를 진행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기본기를 굉장히 또 이제 중요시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된다. 자기 관리를 못 해보게 되면 이제 신뢰라는 게 형성이 안 돼요. 그래서 특히 이제 무에서 유를 만드는 과정에서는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살고 많은 사람 도움을 받고 많은 사람 인정을 받아야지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럴 때는 자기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은 암만 해도 이제 흐트러지는 생활을 하게 되고 타인의 지탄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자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냐. 다소 이제 광범위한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이제까지 무에서 유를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나는 자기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항상 아침 한 5시 되게 되면 무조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회사에도 아침에 8시 이전에 항상 출근을 해요. 그래서 직원들하고 똑같이 근무 시간은 일을 합니다. 직원들 똑같이 섞여서 일해요. 저는 우리 회사에도 내 방이 따로 있습니다만은 내 방이 투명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안에서 하고 있는 일들을 밖에서 다 봅니다. 그 다음에 제가 회사에 출근해서 업무를 볼 때는 제 방문은 사업 초기부터 지금까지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직원들이 다 듣고, 다 또 직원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제가 다 보고 다 듣고, 그래서 항상 공유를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밖에 직원들에게도 제가 100% 노출시킬 수 있을 만큼 자신감 있게 자기 관리를 해야 되지 않냐. 그래야지 서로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업무에 매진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렇게 기본기하고 철저한 자기 관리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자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물 건강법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건강법이 물 건강법이에요.
우리가 하루만 물로 이렇게 얼굴을 씻지 않아도 이렇게 저녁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찝찝하죠. 이 물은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씻어주는 거예요. 우리 세포, 오장육부, 신체 내부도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물이 다 씻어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물을 이렇게 꼭 생활화를 해서 건강한 이런 어떤 건강을 지키십사 하는 그런 바람이 또 첫 번째였고, 그리고 이 알칼리 이온수 제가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세상에 존재하는 물 중에서 알칼리 이온수 물만큼은 과학적인 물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말하면 항산화 효과다, 만병은 활성산소다 그랬는데 이 수소하고 만나면은 이 활성산소가 물로 변해버립니다. 그런데 이건 전기분해를 하게 되면 약 한 1400에서 1500 ppb 정도의 수소 분자가 거기가 형성이 되는 물이 바로 또 알칼리 이온수 물이고, 이게 다 항산화 효과까지 있고, 여러 가지 또 알칼리가 산을 중화시킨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야채 같은 걸 많이 드십니다만은 그 야채도 소화력이 떨어진달지 또 입맛이 떨어갖고 호불호가 있는데, 물은 누구나 다 가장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게 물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물에 기능성을 부여한 물이 알칼리 이온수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활화를 했을 때 한국에서 현재 지금 건강을 위한 어떤 사회적 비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절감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알칼리 이온수물을 생활화해서 건강사회를 구현을 하자. 이것이 제가 이 책을 쓴 또 하나의 목표이고 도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